ITQ 엑셀에서 6번 문제는 거의 고정으로 VLOOKUP 하면서 나온다 라고 생각해도 무난할 정도로 네, 거의 고정적으로 나옵니다. 왜 고정적으로 나오느냐? 네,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대한 조건이 반드시 나오니까. 여기에 자 H14셀에 보면 데이터 유효성으로 해서 해당 참조 형식으로 해서 뭐 여기 보니까 B5에서부터 B12 영역이 여기에 네, 나타나게끔 해라 이런 요구 조건이 있었어요. 요 문제 유형도 반드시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서 6번 네, 마지막 셀 여기 단에다가 볼게요. 가격을 구하는데 H14셀에서 선택한 제품명의 가격이 표시되게끔 해라. 네, J 여기 14셀에 이퀄 입력한 다음에 VL 이렇게 하면 추천 함수는 하나밖에 없어요. VL 이렇게 입력하면 VLOOKUP 더블 클릭. 자, VLOOKUP 함수의 함수 인수는 네 가지입니다. 조회할 값, 쉼표, 그 다음에 해당 기준표 범위 영역, 쉼표, 그 다음에 열순번, 쉼표, 그 다음에 네, 조회 방식 이렇게 안내하고 있는데, 자, 첫 번째 문제에서 요구 조건이 H14셀에 선택한 제품에 네, H14셀 마우스를 꾹 찍으세요. H14, 그 다음에 쉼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거 이제 table underbar array 함수 영역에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주의사항. 네, 뭘 주의해야 되느냐? 시작하는 열에 반드시 이 조회하는 값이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요걸만 주의하면 돼요. 시작열에 반드시 조회하는 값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은 현재 선택해야 될 범위 영역, 그리고 그 마지막 셀은요 H12로 그냥 생각하면 돼요. 데이터 범위 영역의 마지막 셀은 H11. 자, 그러면 시작 셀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시작열에 반드시 이게 포함되어 있어야 되니까 찰진 70 찾아보세요. 여기 있네, 그죠? 여기 있으면 여기서부터 범위 잡으면 돼요. 시작 셀을 B5부터 범위 잡으면 돼요. 이 경우는 반드시 해당 그 찾는 값이 해당 그 범위 잡고자 하는 열의 첫 번째 열로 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의 예제는 B5에서부터 H12까지 범위 잡으면 되겠습니다. B5에서부터 H12까지 범위 잡았습니다. 찾고자 하는 값이 반드시 첫 번째 찾고자 하는 범위 영역 내에 첫 번째 열에 있어야 된다. 자, 그 다음 쉼표. 그 다음에 네. 자, 현재 요렇게 네, 선택한 범위 영역 내에서 첫 번째 열에서 이 값을 찾아요. 찰진 70을 찾았는데 여기 찾아졌죠. 찾아졌으면 해당 이 일치하는 셀이 포함되어진 행범위 영역 여기까지를 추출해 옵니다. 여기까지.
요렇게 뽑아온 상태예요. 자, 요렇게 뽑아온 상태에서 세 번째 함수 인수는 뭐냐? 궁극적으로 여기 지금 현재 네, 이 열이 첫 번째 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열이 서로 모여가지고 하나의 레코드를 형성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몇 번째 열값을 가져올 건데 이 말이에요. 문제에서 H14셀에서 선택한 제품명에 뭘 가져와라? 네, 가격 가져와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제품명이 1번, 2, 3, 4, 5, 6 여섯 번째가 가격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6, 네, 여섯 번째 열 값을 가지고 와라. 네. 그래서 6 쉼표. 그 다음에 마지막에 유사일치 정확히 일치. ITQ 엑셀은 무조건 정확히 일치 선택하면 돼요. 정확히 일치. 유사일치 안 나옵니다. 네, ITQ 엑셀 시험은요, 유사일치 안 나옵니다. 정확히 일치만 나옵니다. 자, 해서요, 완성된 수식은 이렇습니다. 자, 값진 칠곡에 대한 네, 가격은 27,500원. 요거 펼침 버튼 눌러 다른 거 이렇게 꾹꾹 눌러보면 값이 자동 바뀌죠. 이렇게 자동 바뀌죠. 금고사리는 38,000원, 뭐 새송이는 뭐 10,000원, 뭐 이런 식으로 바뀌죠. 근데 문제에서 최초에 보여진 게 값진 칠곡이니까 이 값진 칠곡이 선택되게끔 이 상태로 유지하면 되겠습니다. 네. 완성된 수식은 이렇습니다.